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5장 21절에서 마지막 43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저편으로 건너가시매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많이 간구하여 가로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얻어 살게 하소서 하거늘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한 여자가 있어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섞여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여자가 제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짜온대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가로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치 아니하시고 들어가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환호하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 아이의 손을 잡고 가라사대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심이라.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저희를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시며 메시아의 사역을 드러내신 주님께서 오늘은 불치병 그리고 죽은 12살 소녀를 살려내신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먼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어갈 때 그 아비가 예수님을 찾아와 간곡히 부탁을 하지요. 오셔서 내 어린 딸이 죽어가니 손을 얹어 살려달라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를 따라 그 집을 향하여 가십니다. 수많은 무리가 어떻게 될까 따라가지요. 그런데 갑자기 한 일이 벌어집니다. 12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무리 가운데 나와 예수님 옷가에 손을 댑니다. 믿음의 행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게 되는 것은 그 여인이 그렇게 행했을 때 자기 몸에서 병의 근원, 그것이 마른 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도 당신에게서 능력이 나간 것을 아십니다. 그래서 둘러보며 물으시지요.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그러자 제자들이 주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리 밀치고 저리 밀치면서 하고 있는데 누가 옷에 손을 댔는지 알겠습니까? 그러자 그 나음을 받은 여인이 주님 앞에 자신이 손을 댔음을 그대로 아뢰지요. 놀라움과 기쁨과 떨림 속에서 행할 때 주님께서 이 말씀을 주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치유와 함께 평안의 복을, 건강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과 혼과 육, 전인의 구원 늘 의지하고 기도하며 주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우리도 간구하여 강건한 영육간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기적이 행하는 길에서 일어나는 가운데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옵니다. 그래서 주인에게 딸이 죽었다고, 그러니 주님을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말라고. 그런데 수군거리는 것을 주님께서 다 알아들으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그러며 제자 3명을 데리고 그 집으로 가십니다. 그리고는 많은 사람이 이웃들이 슬피 울며 헌화할 때 그러지 마라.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웃더라고. 그런 가운데 다 내어 보내시고 부모와 세 제자를 데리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서 달리다 굼. 예. 이 달리다 굼은 예수님 당시에 그 성경이 기록된 헬라어가 아니라 유대인들이 쓰던 아람어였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부모가 아이를 아침에 깨우는 소리라 그래요. 일어나라. 우리식으로 하자면 일어나, 학교 가야지. 이런 표현이에요. 일어나라는 아침에 자녀를 깨우는 부모의 소리. 예. 달리다 굼, 예. 쿰이 일어나라. 예. 그래서 이 12살 소녀가 죽었다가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 사람들이 크게 놀라고 놀랐다고. 그렇지요. 이제까지 죽은 자가 살아난, 예, 기적을 보지 못한 능력이 예수님을 통하여 나타나셨는데 예수님은 이렇게 당부하시는 거예요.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저희를 많이 경계하시면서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날로 보자면 아주 광고에 광고를 해야 될 터인데 주님은 그것을 알리지 말라고. 예.
주님의 깊은 마음의 뜻을 우리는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진정한 메시아, 진정한 그리스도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우리는 새기면서 오늘날 없는 것까지 드러내 보이려고 쇼업하는 그런 세상 한복판에서 있었던 기적까지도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시는 진리의 깊이를 우리는 늘 새겨서 하나님 앞에 참으로 진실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새벽을 통하여 기도드릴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정한 마음이, 생명의 마음이, 지혜의 마음이, 겸손한 마음이 오늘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되어서 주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여러분과 저의 신앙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